기쁨으로 샬롬 샬롬 인사 나눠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병들고 아픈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우리 함께 찬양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고쳐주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고쳐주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동방박사들은 이상한 별을 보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알았대요. 예수님의 생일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함께 동방박사 세 사람 찬양해요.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뚜벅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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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뚜벅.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여기 여기 내 마음에 모실 준비 되었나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다해 찬양해봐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친구들, 이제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 봅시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드리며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한 주 동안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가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제 오영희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귀를 활짝 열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쏙쏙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있지요? 이제 한밤, 두밤, 세밤, 네밤, 다섯밤이 되면 성탄절이 돼요. 성탄절은 아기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아기 예수 나신 날은 무슨 날이죠?
크리스마스 날이래요. 크리스마스 날이 돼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 성탄절 이야기 들려줄 거예요. 오늘은 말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큰 별 노래를 하면 이렇게 큰 별을 들고 노래할 때 우리 친구들은 별 대신 이렇게 반짝반짝 손을 흔들어 주는 거예요. 자, 한번 연습해 볼까요? 밤하늘에 반짝 큰 별 하나 반짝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은 밤하늘에 반짝 큰 별 하나 반짝 이렇게 노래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음, 목자들과 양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양소리 나는 악기를 이렇게 들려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신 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 매 이렇게 같이 소리 내주는 거예요. 알겠죠? 잘 기억하세요. 자, 또 있어요. 하늘에서 천사들이 예수님의 나심을 축하하며 목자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그렇게 전해줄 때 양들과 목자는 깜짝 놀라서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아갔대요. 천사가 하늘나라 천사들이 이렇게 예쁜 소리로 노래할 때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예쁘게 천사처럼 날개짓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모두 천사처럼 예쁜 얼굴, 예쁜 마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한다면 아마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천사들이 노래할 때는 그렇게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더 있어요. 동방의 박사들은요, 커다란 별을 보고 예수님이 나신 것을 알고, 와, 저 별은 엄청 높으신 분이 난달이 이 세상에 오신다는 소식이야. 와, 그 왕이 나신 곳을 한번 찾아가 보자 하면서 큰 별을 따라갔어요. 그때는 동방의 박사들이 낙타를 타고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짜잔 이렇게 막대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막대를 들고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은요, 손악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우리 아빠, 엄마, 부모님들도 함께 해주실 수 있지요. 자, 이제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는 거예요. 준비. 숨 크게 쉬고 하나, 둘, 셋, 출발! 빰빠라밤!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를 기다렸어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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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아빠 요셉은 아기를 위해 멋진 침대 만들었어요. 엄마 마리아는 아기를 위해 따뜻한 이불을 만들었어요. 이제 곧 아기가 태어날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으로 먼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너무너무 힘이 들었어요. 똑똑똑, 똑똑똑. 여기 빈방 있나요? 우리 아내가 아이를 낳으려고 해요. 빈방 없어요. 똑똑똑, 똑똑똑. 혹시 빈방 있나요? 아유, 아기를 가지셨군요. 하지만 우리 집에도 빈방이 없답니다. 미안해요. 마리아와 요셉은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유, 참, 저 옆에 마구간 보이죠? 마구간이 비어있는데 그곳으로 가보세요. 감사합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반짝반짝 하늘의 별들이 반짝였어요. 밤하늘에 반짝 큰 별 하나 반짝 아기 예수 찾아 별을 따라가요. 노래하며 랄랄라 춤을 추며 랄랄라 별을 따라가요. 헤이! 밤하늘에 반짝 큰 별 하나 반짝 아기 예수 찾아 별을 따라가요. 노래하며 랄랄라 춤을 추며 랄랄라 별을 따라가요. 헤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들판에 목자들과 양이 있었어요. 양은 이렇게 소리냈어요. 하늘의 천사가 목자를 찾아왔어요. 하늘의 천사는 목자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천사가 알려주는 대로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찾아갔지요.
하늘나라 천사들이 트랄랄라 트랄랄라 아기 예수 나셨다고 트랄랄라 트랄랄라 저들의 목자들 그 소식 듣고 기뻐 노래하였네. 예수님 나셨다고 기뻐 노래하네. 와, 천사가 알려준 대로 양들과 목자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반짝반짝 하늘의 별들이 반짝이고 있어요. 밤하늘에 반짝 큰 별 하나 반짝 아기 예수 찾아 별을 따라가요. 노래하며 랄랄라 춤을 추며 랄랄라 별을 따라가요. 헤이! 밤하늘에 반짝 큰 별 하나 반짝 아기 예수 찾아 별을 따라가요. 노래하며 랄랄라 춤을 추며 랄랄라 별을 따라가요. 헤이! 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동방의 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게 무슨 별이야? 오, 저거는 바로바로 높으신 왕, 왕이 난다는 별이잖아. 어서 가보자. 동방박사 세 사람 큰 별 하나 보고서 아기 예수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낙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큰 별은 마치 동방 박사들에게 나를 따라오세요 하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와, 우리도 빨리 가보자.
큰 별이 멈추어 선 곳은 바로 작고 낡은 허름한 마구간이었어요. 그곳에는 예수님과 요셉, 그리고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 하늘의 별, 매 양들, 목자, 동방박사 모두 그곳을 찾아왔어요. 아기 예수님은 허름한 마구간에서 새근새근 잠이 들었어요. 바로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아기의 엄마 마리아는 아기를 위해 자장가를 불러주었지요. 잘 자라 아기왕 예수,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해요. 사람들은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나심을 축하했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 우리가 드리는 선물을 받아주세요. 이건 정말 귀한 분께 드리는 선물이랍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의 왕이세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동방의 박사들도 목자들도 그리고 천사들도 모두 모두 환호성을 질렀어요. 정말 기쁜 성탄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예수님이 가득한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가족의 손을 잡고 이렇게 옆으로 흔들면서 함께 기쁜 성탄의 노래를 불러요. 축하해요 기쁜 성탄, 축하해요 기쁜 성탄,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오 메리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기쁜 성탄, 축하해요 기쁜 성탄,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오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기쁜 성탄절 보내세요. 기쁨이 가득하고 그리고 건강하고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서 또 우리가 예배할 때까지 잘 지내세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두 손. 아참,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떠나는 성경 여행 너무너무 잘했어요. 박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오늘은 우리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봤어요. 그곳에는 동방 박사들도 있었고 그리고 천사도 있고 목자들도 있고 하늘의 별도 있고 아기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는 예쁜 아가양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마구간에 새근새근 잠자는 아기 예수님도 만났어요. 하나님, 비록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이 마스크도 쓰고 힘들고 어렵지만 아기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신다면 우리는 이 모든 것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 아가들, 그리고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그리고 학부모님들 모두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또 선생님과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를 최고의 기쁨으로 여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성경 속 여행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와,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마친 후에 엄마랑 아빠랑 그리고 가족들과 어, 언니 오빠랑 같이 성경 속 여행 또 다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별이 나오면 반짝반짝, 양이 나오면 매, 그리고 천사가 나오면 이렇게, 그리고 어, 동방박사들이 나오면은 이렇게 뚜벅뚜벅 가는 거 알지요? 우리 친구들 우리 건강 잘 지키고 다음에 현장 예배 때 우리 부쩍 자란 모습 보여주세요. 알겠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밥도 잘 먹어야지 부쩍부쩍 잘 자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 다섯 밤 자고 성탄절에 또 예배 있어요. 우리 친구들 또 예배에서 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